2026년 1월 경제의 계절이 바뀌었습니다. 지난해 뜨거웠던 AI와 기술주의 여름을 기억하십니까? 누군가는 엔비디아로, 누군가는 테슬라로 환호성을 질렀던 2025년이 저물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앞에는 전혀 다른 숫자들이 찍히고 있습니다. 은행에서 문자를 받으셨을 겁니다. "고객님, 금리가 인하되었습니다. 안전하다고 믿었던 내 파킹 통장 예금 이자가 눈에 띄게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마트 물가는 어떻습니까? 여전히 비쌉니다. 이건 단순한 숫자의 변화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자산이 실시간으로 마이너스가 되고 있다는 경고입니다. 이제 주식을 해야 하나 싶지만 이미 많이 오른 기술주를 추격 매수하기엔 겁이 납니다. 그렇다고 녹아내리는 예금에만 의존할 수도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필요한 건 대박이 아닙니다. 매달 꼬박꼬박 내 통장에 달러를 꽂아주는 현금 흐름의 요새를 짓는 것입니다. 오늘은 2026년 금리 인하 사이클을 역이용하여 가장 안전하게 자산을 불리는 배당 투자의 정석을 공개합니다. 하지만 주의하십시오. 금리가 내려가는 시기에는 투자자들의 조급함을 노리는 가짜 상품들이 기승을 부립니다. 유튜브 썸네일에서 흔히 보셨을 겁니다. 연 15% 분배금 지급, 제2의 월급 만들기. 혹시 이런 초고배당 ETF나 커버드콜 상품의 소중한 퇴직금을 몰빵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냉정하게 계산기를 두드려 보겠습니다. 연 15%의 배당을 준다는 건 기업이 이익을 내서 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원금을 헐어서 돌려주는 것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2026년처럼 시장 변동성이 줄어드는 시기에는 커버드콜 상품의 옵션 프리미엄 수익도 줄어듭니다. 배당금 100만 원을 받으려고 들어갔는데 1년 뒤 계좌를 열어보니 원금이 200만 원 줄어 있다면 그건 투자가 아닙니다. 내 돈 내고 내가 생색내는 조삼모사일 뿐입니다. 더 무서운 적은 인플레이션입니다. 지금 받는 100만 원의 가치는 10년 뒤 70만 원도 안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찾아야 할 진짜 보석은 당장 눈앞에 10% 미끼가 아닙니다. 비록 지금은 34%로 시작하지만 내년엔 5%, 내후년엔 6%, 이렇게 배당금이 매년 자라나는 기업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배당 성장주라고 부릅니다. 금리가 떨어질 때 가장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이 섹터. 역사적으로 증명된 2026년의 필승 카드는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30년간의 데이터를 통해 그 정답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경제에는 변하지 않는 물리 법칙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시소의 법칙입니다. 왼쪽에 있는 금리라는 무거운 쇠구슬이 가벼워져서 위로 올라가면 반대편에 있는 자산의 가치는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반대로 금리가 내려가면 자산 가치는 올라갑니다. 2026년 지금 연준이 금리라는 쇠구슬의 무게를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시소의 반대편에 있는 자산들 중 무엇이 가장 가볍게 그리고 높게 튀어 오를까요? 엔비디아 같은 기술주? 아닙니다. 걔네들은 이미 기대감으로 성층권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정답은 바로 금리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채권형 주식, 즉 리츠와 배당 성장주입니다. 원리는 간단합니다. 리츠는 쉽게 말해 건물을 사서 월세를 나눠주는 회사입니다. 건물을 살 때 내 돈만 쓸까요? 아니죠. 은행 대출을 낍니다. 금리가 5%일 때는 이자 내느라 허덕였지만 금리가 3%로 떨어지면 나가는 이자가 줄어드니 그만큼 주주들에게 줄 배당금 여력이 늘어납니다. 즉, 금리 인하는 리츠 기업에게는 비용 절감이자 곧 수익 증가인 셈입니다. 이것이 2026년에 우리가 리츠를 주목해야 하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그건 이론일 뿐이잖아? 라고 하실 분들을 위해 역사를 가져왔습니다. 지금 2026년과 가장 닮은 두 시기가 있습니다. 바로 1995년과 2019년입니다. 이 두 시기의 공통점은 경기 침체를 막기 위해 예방적으로 금리를 내렸다는 점입니다. 1995년 앨런 그린스펀 의장이 금리를 내리자 S&P 500은 그 해에만 30% 넘게 폭등했습니다. 그리고 그 상승을 주도한 섹터 중 하나가 금융과 필수 소비자였습니다. 가까운 2019년을 볼까요? 미중 무역 분쟁 우려로 금리를 인하하자 대표적인 배당주인 리얼티인컴은 1년 만에 주가가 20% 넘게 올랐습니다. 배당은 덤으로 받고요. 역사는 똑같이 반복되진 않지만 라임을 맞춥니다. 2025년까지 기술주에 가려져 소외받았던 배당주들이 2026년 금리 인하라는 순풍을 타고 다시 돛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자본시장의 거대한 사이클입니다. 지금 배당주가 비싸 보이나요? 2년 뒤 금리가 2%대로 완전히 안착했을 때 돌아보면 지금은 바겐세일 구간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그저 이자만 덜 내는 기업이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의 자산을 불려줄 진짜 엔진은 바로 배당 성장입니다. 은행 예금은 10년 뒤에도 원금이 그대로입니다. 하지만 배당 성장주는 기업이 돈을 잘 벌어서 매년 배당금을 올려줍니다. 올해 100만 원 받던 배당이 내년엔 110만 원, 10년 뒤엔 200만 원이 됩니다. 여기에 주가 상승까지 더해지면 이것이야말로 워런 버핏이 말한 복리의 눈덩이가 되는 겁니다. 이제 이론은 충분합니다. 그렇다면 2026년 1월 현재 내 지갑을 채워줄 구체적인 종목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어떻게 조합해야 세금은 아끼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2026년형 3중 방어 포트폴리오를 공개합니다. 자, 이제 이론은 완벽합니다. 실전으로 들어갑시다. 2026년 금리 인하와 경기 둔화가 동시에 찾아오는 이 애매한 시기. 우리의 목표는 단 하나입니다. 잃지 않으면서 매달 현금을 받고 물가보다 더 버는 것. 이 까다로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저는 이른바 삼중방어 포트폴리오를 제안합니다. 축구로 치면 든든한 수비수, 부지런한 미드필더, 그리고 골키퍼까지 완벽하게 갖춘 드림팀입니다. 포트폴리오의 허리, 즉 50%를 담당할 첫 번째 선수는 바로 SCHD 슈드입니다. 이미 너무 유명하다고요?
하지만 2026년의 SCHD는 2025년과는 다릅니다. 작년까지 시장의 주인공이 성장주였다면 금리가 내려가는 올해부터는 가치주의 시간입니다. SCHD는 빚이 많거나 수익이 들쑥날쑥한 기업은 가차없이 퇴출시킵니다. 코카콜라, 펩시, 셰브론, 홈디포, 이름만 들어도 아는 현금을 쓸어 담는 기업 100개만 모아놓았습니다. 이 ETF의 무서운 점은 배당 성장률입니다. 지난 10년간 연평균 10% 이상 배당금을 올려줬습니다. 지금은 배당률이 3%대 중반이지만 7년만 보유하면 내 매수가 기준 배당률은 78%가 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방패가 더 두꺼워지는 마법. 이것이 SCHD를 여러분 계좌의 중심으로 삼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 포트폴리오의 30%는 매달 따박따박 들어오는 현금 흐름, 바로 리얼티 인컴입니다. 미국 주식 하는 사람 중에 이 주식 모르는 간첩은 없겠죠? 월배당의 원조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죠? 금리가 떨어지면 가장 크게 웃는 게 누구다? 바로 건물주입니다. 리얼티인컴은 미국 전역에 15천 개가 넘는 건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입자가 누구냐고요? 세븐일레븐, 월마트, 페덱스 같은 망하기 힘든 기업들입니다. 2026년 금리 인하는 리얼티인컴에게 이자 비용 감소라는 날개를 달아줍니다. 주가가 떨어져도 상관없습니다. 매달 들어오는 월세로 쌀을 사고 고기를 사면 되니까요. 마음의 평화를 주는 현금 흐름, 그것이 리얼티인컴의 역할입니다. 마지막 20%는 보험입니다. 바로 미국 국채입니다. 아니, 배당주 영상이라며 왜 채권을 사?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2026년 만약 우리가 예상한 연착륙이 아니라 갑작스러운 경기 침체가 온다면 어떨까요? 주식시장이 공포에 질려 폭락할 때 유일하게 가격이 치솟는 자산이 바로 미국 국채입니다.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채권을 20% 섞는 순간 밤잠을 설칠 일이 사라집니다. 주식이 떨어지면 채권이 오르고 채권이 떨어지면 주식이 오르는 음의 상관관계. 이것이야말로 부자들만 아는 잃지 않는 투자의 핵심 비밀입니다. 자, 그럼 1억 원을 이 비율대로 투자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단순 배당금으로만 매달 약 35만 원에서 40만 원 정도가 들어옵니다. 에이, 생각보다 적네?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일 뿐입니다. SCHD의 배당금은 매년 늘어납니다. 10년 뒤에는 이 금액이 2배, 3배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원금 1억 원 자체가 2026년 금리 인하 상승장을 타고 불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원금은 지키면서 매달 관리비와 통신비가 해결되는 시스템. 이게 바로 경제적 자유의 첫걸음입니다. 자, 여기서 영상을 끄시면 손해입니다. 가장 중요한 세금 이야기가 남았거든요. 미국 주식에서 배당을 받으면 무조건 15%를 미국 국세청이 떼어갑니다. 한국에서 받으면 15.4%고요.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세무서가 가져가는 꼴이죠.
이 구멍난 독을 막는 방법, 한국인만 누릴 수 있는 특권이 있습니다. 바로 ISA와 연금저축펀드입니다. 이 계좌들에서는 해외 주식을 직접 살 수는 없지만 한국에 상장된 미국 ETF를 살 수 있습니다. SOL 미국 배당 다우존스가 바로 한국판 SCHD입니다. 이 계좌를 활용하면 배당 소득세가 당장 0원입니다. 나중에 연금으로 받을 때 아주 적은 세금만 내면 됩니다. 복리 효과를 극대화하고 싶다면 반드시 기필코 연금 계좌를 먼저 채우셔야 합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배당주 투자 재미없습니다. 지루합니다. 옆집 철수는 코인으로 2배를 벌었다는데 내 리얼티인컴은 하루에 0.5% 오르고 내립니다. 답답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투자의 지루함은 안전에 대한 수수료입니다. 스릴 넘치는 투자를 원하신다면 카지노에 가시는 게 낫습니다. 우리는 도박을 하러 온 게 아니라 우리 가족의 미래를 지킬 자산을 쌓으러 온 겁니다. 2026년 시장은 분명히 출렁거릴 겁니다. 하지만 매달 통장에 꽂히는 배당 문자는 그 어떤 뉴스보다 강력한 진통제가 되어줄 것입니다. 주가가 빠지면요, 오히려 좋아, 더 싸게 사서 배당률 높여야지 라고 웃을 수 있는 여유. 그게 바로 배당 투자자가 가진 특권입니다. 마지막으로 한국 투자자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질문 하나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미국 주식 샀는데 나중에 환율이 떨어져서 손해보면 어떡하나요? 핵심만 말씀드립니다. 달러는 그 자체로 가장 강력한 보험입니다. 지난 30년을 돌아보세요. IMF 금융위기, 팬데믹, 우리가 힘들었던 경제 위기 때마다 환율은 어김없이 폭등했습니다. 내가 가진 미국 주식이 폭락하더라도 달러 가치가 폭등해서 내 원화 자산을 방어해 줍니다. 이것을 환 쿠션 효과라고 합니다. 환율 1920원 떨어지는 걸 걱정하지 마세요. 위기의 순간에 나를 구해줄 구명조끼를 입고 있다고 생각하십시오. 오늘 심은 사과나무 한 그루가 당장 내일 열매를 맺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2026년 1월 금리 인하기의 초입인 오늘이 바로 그 나무를 심기에 가장 좋은 날씨입니다. 지금 당장의 화려한 수익률보다 10년 뒤에도 마르지 않을 샘물을 파는 현명한 농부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단순히 부자 되고 싶어요는 너무 막연합니다. 나는 월 100만 원 배당 받아서 관리비 낼 거야. 나는 월 300만 원 받아서 은퇴할 거야. 지금 댓글창에 나의 목표 월 배당금과 다짐을 적어주세요. 글로 적는 순간 꿈은 계획이 됩니다. 저도 댓글 하나하나 꼼꼼히 읽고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정보를 발굴해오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거창한 지표보다 여러분의 지갑을 먼저 생각하는 알기 쉬운 경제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돈 되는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